안녕하세요, 앤트박입니다. 제가 지수를 설명할 때도 종목을 설명할 때도 항상 지지와 저항, 가로선을 그어보는 게 중요하다고 설명드리고 있는데요. 이런 흐름 속에서 우리가 수익을 찾을 수 있고 어떤 타점에서 들어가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수 흐름인데 지수가 2576포인트로 조정을 받았지만은 뭐 크게 나쁜 움직임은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적으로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다가 뭐 2550포인트 부근에서 지지를 받던지 아니면 뭐 좀 심하면 여기까지 떨어질 수도 있지만요. 이평선 부근에서 지지를 보여주면서 올라갈 확률이 더 높은 그런 차트의 흐름 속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뭐 설 연휴 끝나고 나서 이제 다음 흐름 속에서 상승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차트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지 저항 제가 계속적으로 설명드리지만은 이제 뭐 코스피 같은 경우는 50포인트 단위로 이렇게 보여진다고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50포인트 단위로 지지가 나올 수 있는 자리가 많이 보여진다. 그래서 뭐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항상 노리고 타점이 될 수 있고, 뚫어주고 나면 이게 처음에는 저항이었는데 다시 뚫어버리면은 내려올 때는 지지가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이 나오듯이 그런 부분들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떨어졌는데 지지 라인에서 바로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 뭐 저항을 못 받았지만은, 지지는 못 받았지만은 그 다음 자리에서 다시 한번 올려주면서 이렇게 또 올라가는 이런 흐름들은 뭐 100%는 없을 수 없지만은 우리가 확률적으로 이런 지지 저항을 잘 맞춰가면서 흐름이 나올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뭐 한 100%의 확률로 무조건 이건 맞아야 돼, 이렇게 접근하시기보다는 한 70%, 80% 이상의 승률을 가진 그런 방법들로 똑같은 기준대로 접근하시다 보면은 우리가 더욱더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기준점을 잘 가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흐름 속에서 종목들 한번 둘러볼게요. 먼저 산돌입니다. 산돌 지금 보시면은 오늘 뭐 움직임 잘 나오면서 오늘 22%까지 갔다 오는 그런 움직임이었네요. 그래서 어제도 설명드렸지만은 지금 이 가격대 10,000원에 11,000원에서 9,200원 이 사이 가격대가 지금 중간 가격대 흐름으로 지금 다시 한번 올라가려고 하는 자리라 보시면 될 것 같다고 설명드렸죠. 그래서 큰 흐름에서는 8,000원대 손절 잡고 접근하시면 된다. 그래서 이런 식의 차트 흐름들 올리고 나서 눌러줄 때 여기서 지지가 나오고, 결국에는 이 자리가 저항이었는데 뚫어버리고 나니까 나중에는 내려올 때 지지가 나오듯이 지금 올려놓고 지금 마감이 됐죠. 그래서 이런 흐름들은 이제 12,000, 지금 13,000원 부근대에서 계속 저항을 받고 있는데 충분히 뭐 다음 흐름에서 올리면서 15,000원이나 뭐 이런 자리까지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 자리가 나올 수도 있고, 뭐 AI 관련 테마로 같이 묶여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뭐 안 가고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떨어질 수도 있지만은 나중에 봤었을 때는 신고가 넘어서 이쪽에 노리로 갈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그런 차트입니다. 그래서 회사도 괜찮고 테마도 괜찮다, 그렇게 같이 엮이면서 간다고 하면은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계속적으로 관심 종목에 넣어 두시고 나만의 타점이 왔었을 때 한번 노려보는 그런 기준점을 한번 챙겨 보시면 좋겠다. 그래서 지지와 저항을 잘 체크해 보시면서 대응해 보시면 좋겠고, 13,000원이 다시 한번 저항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를 뚫어버리는 움직임이 나오고 나서 눌러줄 때는 또 이 13,000원 지지가 나오겠죠. 그런 부분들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서 나만의 타점대로 짧은 스윙으로 가져가시든지 아니면 긴 흐름으로 또 뭐 들고 가시면서 장기적인 투자를 하시든지 뭐 그런 것들은 본인 성향과 기준에 맞게 그렇게 대응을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뭐 신성에스티 또 어제 이제 뭐 움직임이 나왔죠. 그래서 어제 상한가 가고 나서 제가 이제 33,000원부터 29,000원대 요 1차 타점이라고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뭐 거기서 바로 움직임이 나오면서 하락 시가에 들어가신 분들 바로 뭐 수익이 20% 나왔네요. 이런 것들은. 그래서 그런 부분들 한번 챙겨 보실 수 있는 타점이 나왔고, 지금 올려놓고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이제 눌러주는 흐름보다는 이게 더 강력하게 계속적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단타성으로 진입하실 분들은 이런 식의 거래량 많이 들어오면서 움직임 보여주고 강력하게 움직이는 종목들 위주로 대응을 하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도 뭐 오늘 움직임이 나왔던 종목들, 워트, 이것도 뭐 앞쪽 그 차트 흐름이랑 좀 비슷한 흐름인데요. 지금 보시면 10,800원 여기 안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밑에 약간 깨졌다가 8,500원 부근에서 이제 깨졌다. 요 봉이 이제 거래량 들어오면서 기준봉이 떴기 때문에 요거를 한번 기준으로 잡고 대응을 해볼 수 있는 차트 흐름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조정을 받으면 뭐 10,000원대나 이런 자리가 뭐 주요 타점이 될 수 있고, 아니면 중간 가격대 21선 부근인 9,000원대 요런 가격대가 이제 중간 가격대죠. 그러니까 주요 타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평선 모여 있고 이런 흐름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 이렇게 박스권 만들다가 올라갈 수도 있고, 뭐 어떻게 갈지는 모르겠지만은 뭐 HPSP 이런 것들을 보시면 여기서도 이제 박스권 계속 만들 때 이때 설명드렸죠. 이런 자리 만들 때 이런 식의 흐름 보여주는 차트다. 그리고 결국에는 갈 수 있는 자리가 설명드렸었는데 이만큼 가버리는 패턴이 나왔듯이 지금 뭐 워트 같은 경우도 뭐 어떻게 갈지 모릅니다. 어떻게 갈지 모르지만은 뭐 짧게 보면 뭐 이 위에까지도 갈 수 있고, 뭐 어떤 테마로 묶이면서 어떻게 갈지 모르지만은 차트 흐름상으로는 지금 여기서 이제 시작이 돼서 박스권으로 보여줄지 아니면 뭐 신고가로 갈지는 모르지만 그런 흐름들이 나올 수 있는 차트의 시작점을 만들어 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손절 라인이 짧고 수익은 더 길게 볼 수 있는 라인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들어가서 기준에 맞게 수익 내고 나오는 그런 습관을 들이시면 될 것 같고, 지지 저항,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설명드리지만은 이제 이런 라인이 나중에 보시면은 올렸다가도 눌러줄 땐 지지가 나올 확률이 높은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설명드리고 있기 때문에 가로선 그어 보시면서 거래량 터진봉 기준봉의 가로선이 결국에는 그 자리가 주요 타점이 될 수 있는 거를 나중에 보면 아실 거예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끄어 가시면서 본인만의 그런 종목들 공부하시면서 대응하시는 게 중요하다. 다음 종목인데요. 핸디소프트입니다. 핸디소프트도 조금 올라가는 흐름이 나왔어요. 살짝 올라긴 했는데 이제 뭐 첫 번째 타점은 이런 타점이었죠. 여기서 이제 거래 들어오고 움직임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이렇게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차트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큰 차트 흐름에서 보시면은 지금 뭐 상장하고 나서 이것도 지금 보시면 상장하고 나서 괜찮은 흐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최근 흐름까지 보시면은 주봉으로 한번 볼게요. 상장하고 나서 지금 지금 여기서 상장을 했죠. 여기 상장을 하고 2026년도에 쭉 빠져서 밑에서 거래량 들어오면서 괜찮은 차트 흐름을 계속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흐름에서 지금 뭐 2,000, 3,000원까지 보시고 그 위로는 지금 요 위에까지 보여지니까 6,000원대, 뭐 5,000원에서 이 정도까지 보여지네요. 5,600원 이런 박스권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가격대에서 다시 한번 좋게 올려주는 흐름이 나오고 있고 거래량도 아직 안 터졌기 때문에 여기서 지지 보여주다 거래량 터지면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그런 차트를 만들어주고 있죠. 그래서 핸디소프트 같은 경우도 한번 챙겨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덕산테코피아, 테코피아 이런 것들도 지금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거래량 들어오면서 움직임 나오면서 하락 추세를 돌리는 흐름이 나왔고, 거기에서 이제 박스권 흐름으로 좀 크게 나오고 있죠. 14,500원 뭐 이 정도에서 위로 뭐 한 2만원대 부근대 여기까지 뭐 23,000원 이렇게 보여지는데, 뭐 이런 식의 박스권 흐름이지만은 2차전지 테마와 반도체 뭐 이런 것들 묶여 있기 때문에 테마도 괜찮기 때문에 뭐 어떤 이슈만 맞으면서 괜찮게 올라간다 하면은 이런 것들도 한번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자리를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카이노스메드, 이것도 지난번에 뭐 한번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 지금 뭐 가격대 흐름이 여기서 이제 한번 설명을 드렸던 것 같네요. 여기서 이제 움직임이 나오고 한번 올라갔죠. 근데 뭐 여기까지 저항대까지 못 갔지만은 결국에는 움직임이 여기서 다시 한번 내려오면서 움직임이 나왔다가 올려놓으니까 또 거래량이 활발해지는 그런 자리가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식의 움직임이 또 나와서 지지받으면서 또 갈 수도 있다. 그렇지만 뭐 코로나 관련 테마로 묶여 있긴 한데 뭐 다른 이슈로 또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물론 뭐 제약주나 뭐 이런 코로나 관련 테마들이 또 돌고 돌기 때문에 뭐 계절성으로 돌면서 또 이슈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차트적인 흐름은 지금 하단부에 조금 안 좋긴 하지만은 여기서 돌리면서 짧은 스윙을 노릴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타점에서는 한번 좀 도전해 볼 만한 그런 자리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지 저항을 꼭 파악하셔가지고 나만에 맞는 그런 종목들 찾으셔서 좋은 타점에서 좋은 흐름으로 수익 내는 그런 매매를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멤버십 회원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